식빵으로 간단하게 만드는 식빵 핫도그를 해볼게요.
아빠 시작.
식빵을 준비해주세요. 식빵 끝을 잘라주세요. 전자레인지에 오 초. 치즈, 소세지를 올려주세요. 잘 말아주세요. 랩을 깔아주고 식빵 꼬다리를 올려주세요. 마요네즈를 발라주세요. 그 위에 핫도그를 올리고 랩으로 잘 말아주세요. 모양이 잡히게 이 분 정도 놔두세요. 올리브오일을 발라주세요. 에어프라이어 이백 도 십오 분. 기호에 따라 케찹, 마요네즈를 뿌려주세요. 식빵으로 만드는 간단 식빵 핫도그 꼭 한번 해보세요.
아빠 최고.